안녕하세요, 뽀찬티비입니다. 오늘은 배틀크루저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럼 고고싱! 먼저 준비물을 공지하겠습니다. 음. 아이클레이 칼, 아이클레이 노란거, 아이클레이 곤봉, 그 다음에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는 빨간색, 검은색, 형광색 없어도 됩니다. 네, 야광색, 야광 없어도 돼요. 그리고는 하얀색, 나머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싱! 네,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따란. 원래 이것은 배틀크루저가 맞긴 한데 이거는 두 번째로 만든 거고요. 첫 번째로 만든 게 더 멋있어요. 기다려봐요. 따란. 첫 번째로 만든 거와 두 번째로 만든 거. 첫 번째가 훨씬 더 멋있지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